안녕, 려리입니다. 지금 이 헤드폰을 쓰고 있는 이유는 오늘은 대청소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신나는 음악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들으면서 말하기가 되게 어렵구나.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크레이지더블유씨는 오늘 임시 휴무를 지정을 해버리고 이렇게 대청소의 날을 갖게 됐어요. 보통 제 청소 영상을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는데 왜 좋아해 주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뭔가 더러운 부분이 이렇게 깨끗해집니다를 보여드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냥 뭔가 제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신나게 청소를 하기 위해서 저는 오늘 이 헤드폰의 음악을 들으면서 그냥 청소를 할 겁니다. 일단 청소 계획은 여기 안쪽에 바닥 청소를 싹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물 청소를 싹 들어갈 거고 또 점점점 앞으로 나가면서 오늘은 내부 청소까지만 할 거예요. 아무튼 그럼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한번 싹 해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보여요? 지금 이게 물 한 통 한 판 한 거예요. 조만큼 하는데 한 번 했으니까 제가 볼 때 한 열다섯 번 정도 이렇게 버렸다 채웠다 버렸다 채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난 효과죠. 이런 거는 이제 청소기로 잘 이렇게 제거가 안 되는 것들이 이렇게 제거가 된다고 저는 또 생각이 드네요. 이게 세제를 써서 하면 더 좋긴 한데 저처럼 이제 이동을 하지 않는 러그류가 아닌 이렇게 완전 바닥에 깔려있는 카페트는 세제를 또 잘못 쓰고 또 건조가 잘못되게 되면 또 쿵쿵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청소기로 싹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 보이는 찌든 먼지라든지 그런 걸 한번 싹 제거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뭐라 그래야 되냐, 그 소독액 비슷한 그런 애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뭐 거의 마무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꾸정물이 더 꾸정꾸정하죠. 이건 왜 그러냐면 바닥에 카페트에 약품이 떠-, 아이 시끄러워 씨. 바닥에 카페트에 약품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염색약이나 그런 게. 그런 게 약간 이렇게 같이 제거가 되는 겁니다. 내 얼굴에 침 뱉는 기분인데 이거? 이씨. 그리고 워낙에 이런 카페트 청소할 때요, 어, 이동이 안 되는 카페트들은 청소기 싹 하고 굵은 소금을 싹 뿌려놔요. 하루를 놔둬요. 그리고 다음날에 그거를 이제 싹 이렇게 비벼. 그 비볐을 때 소금을 보면 소금이 하얀 소금이 시꺼매지거든요. 그렇게 해보니까 약간 뭔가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약간 그 짠내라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난 살짝 나더라고. 내 좀 냄새에 예민해가지고. 그래서 매번 고심하고 고심하다가 요놈을 이렇게 들이고 나서 매우 잘 쓰고 있네요. Yes! 와우, 너무 힘들다. 이거 너무 자주 하면은 몸살 나서 큰일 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뭔가 청소기를 구매하실 때는 꼭 밝은 색깔의 청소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너무 더러워진 게 금방 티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 더러워진 게 금방 티나야 청소기를 깨끗하게 관리를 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하겠죠. 흰색이 한정판이고 예뻐서 더 산 이유도 컸는데 역시 뭔가 밝은 거를 사기를 훨씬 잘한 것 같아요. 이제 세척해서 보관할 때 블랙이었으면은 더러운지 안 더러운지 몰랐을 거 아니에요. 모든 청소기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안쪽 청소 끝! 아, 아니다. 자, 청소의 마무리로는 이걸 써줄 건데요. 이게 뭐냐면요, 저 얼마 전에 선물 받은 거거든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이제 뭐 제품 소독이라든지 장난감도 소독할 때 되게 예민하시잖아요. 뭐 어떤 걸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약품을 써서 깨끗이 하든 약품이 걱정되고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하나는 집에서 이제 냥냥이들 이제 용품이라든가 뭐 침대, 캣타워 막 소독해줄 때 닦을 때 쓰고, 하나는 가게에서 쓰고 있어요.
안쪽 청소 끝! 지금 이 안쪽 청소가 끝났지만 해야 될 게 남았습니다. 얼마 전에 곽이 일본 출장을 다녀오면서 저한테 선물로 몬치치를 선물해줬는데 지금 걔네 때문에 여기 디피를 바꿔야 돼요. 디리리 디리리. 치무탄 짱 귀엽죠? 헤헤, 공룡. 이게 몬치치 애들을 두 군데로 나눠서 놓을 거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이번 선물의 가장 포인트인 짜자잔 대빵 크죠? 귀여워 죽겠어. 크레이지더블유씨에 와보신 분들도 알겠고 영상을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못 보던 게 생겼죠. 불도 나오고. 뭐 써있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어반트라이브, 왜 예전에 그 광고 영상 제가 올렸지 않습니까? 그때를 계기로 이제 좋은 인연이 계속 이어지면서 어반트라이브 본사랑 크레이지더블유씨랑 이제 제휴를 하게 됐어요. 본사 제휴를. 크레이지WC 같은 이렇게 소형샵 같은 경우에는 이런 큰 회사랑 본사 제휴를 그렇게 맺는 게 쉽지는 않아요. 대형샵이 아니면. 그래서 조금 더 이례적인 영광스러운 그런 게 아닐까 싶네요. 짜잔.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이런 피규어들은 어떻게 청소를 합니까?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는 이거를 약간 물걸레질이라든지 뭐 물티슈로 닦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되면 얘네 프린트돼 있는 요런 애들이 약간 벗겨져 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런 그냥 부드러운 솔로 이렇게 먼지를 떨어주는 거죠. 그리고 항상 청소할 때는 윗먼지를 이렇게 먼저 다 털어주고 나서 바닥 청소를 하셔야 바닥에 먼지가 안 쌓여 있는 겁니다. 귀엽지 않아요? 이거 미기잖아요. 오른손이 기생수에서 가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팬분이 직접 만들어다가 이렇게 주셨는데 이 친구가 되게 선물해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친구를 못 본 지가 되게 오래됐네요. 보고 싶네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그 친구도 본다면 매우 잘 디피하고 있고 다른 준 선물들도 매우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매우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합니다. 한번 훼손되면은 진짜 돌이킬 수 없는, 다시 구하기도 힘든 앤틱 가구나 전자기기, 그리고 이런 타일 같은 데에 이제 물걸레질을 하게 되면은 거울이랑 비슷하잖아요. 물때 자국이 이렇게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곳은 이런 솔로 해서 싹 물걸레 싹 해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편입니다. 청소에 답이 어디 있겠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데, 나처럼 그런 자국이나 아니면은 그렇게 앤틱 가구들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앤틱 가구 막 물걸레질 어떻게 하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앤틱 가구도 이런 식으로 싹. 어차피 먼지가 쌓이는 거는요, 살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어쩔 수 없는 부분까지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원래 가게 처음에 오픈했을 때 사 년 전에 매일 했거든요. 근데 매일 하다 보니까요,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오늘 분명히 청소를 하고 집에 갔는데 내일 아침에 와서 보면 다시 먼지가 좀 쌓여있어. 그럼 난 그런 걸 못 참는 성격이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다가 이제 포기하게 됐죠. 이거 뭔지 궁금하죠? 제 계산기인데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청소 부분도 제가 합리화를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쉬기 전날에 월요일날마다 이제 청소를 이렇게 하는데, 이런 청소를 자주 하게 되면요, 어, 이렇게 맘먹고 대청소를 해야지 라고 했을 때 그렇게 크게 할 게 없어요. 뭐 물론 저 안쪽에 그 카페트 작업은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저건 어쩔 수 없어. 항상 그래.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친구가 일본에 갔다가 선물로 사다 준 거예요. 뇌구리라고. 완전 귀엽잖아요. 요거는 홍대에 다니는 손님 중에 한 명이 이제 선물로 이제 뇌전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뿅, 불도 켜져.
제가 진짜 사랑을 많이 받고 너무 하고 싶다고 느끼는 게 방금 이렇게 보여주고 막 근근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선물을 많이들 주시기도 하고요. 맛있는 거라든지 뭐 예쁜 선물, 제가 좋아할 만한 거, 그리고 주시고 싶은 거 막 이런 거를 선물로도 막 주시고, 머리를 하러 오는 친구들도 막 이렇게 주고 해요. 그래서 항상 너무 감사해서 뭐 instagram에 이제 그런 거를 받게 되거나 하면은 웬만하면 올리려고 하는 편인데 모든 걸 다 올리거나 하진 못했는데 웬만하면 instagram에 이제 받을 때마다 이렇게 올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너무 이제 과분하고 너무 감사하고 해가지고 항상 드는 생각이, 내가 더 멋있고 까리한 사람이 돼야 나를 좋아해 주시고 나의 작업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한테 더 자부심을 느낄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퇴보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제가 향수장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서 슬쩍 훑어서 보여드릴게요. 제 최애 향수는 딱 정해져 있지만 나중에 뭐 향수 소개 영상 같은 것도 뭐 할 수도 있겠죠? 이게 크레이지더블유씨의 계산기인데요. 아, 이거 겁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어, 앤티크한 그런 엄청 오래된 아이입니다. 음, 뭐라고 계산을 해볼까요? 음. 일, 이, 삼 더하기 사, 오, 육 더하기 칠, 팔, 구는 짠! 신기하죠? 근데 이거는 무조건 쓰는 건 아니고요. 가끔 씁니다. 가끔. 계산이 어려울 때 쓰고 있어요. 무튼 겨울맞이 대청소 끝!